앞으로 얼마나 많은 아침이 남았는지 생각해 본 적이 있나요? 만약 단 하루만 남았다면 그 하루를 어떻게 보낼 건가요? 지금까지 온전히 살아왔다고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나요? 시간을 되돌릴 기회가 있다면 삶을 사는 방식을 어떻게 바꿀 것인가요? 한 기자가 6명의 노인과 1년간 대화를 나눴습니다. 그들 모두는 인생의 끝이 가까운 사람들이었죠. 처음에는 기자가 피곤함과 체념의 이야기만 들을 것이라고 생각했지만 그는 진정한 지혜자들을 만났습니다. 그들은 기자에게 삶에 대한 자신의 신념을 다시 생각하게 만들었습니다. 인터뷰를 통해 그는 존재의 의미와 행복을 재발견했고 자신의 혼란스러운 삶에도 새로운 방향을 찾았습니다. 우리 삶의 매 순간은 요리 재료에 비유될 수 있습니다. 각각은 쓴맛이나 밍밍할 수 있지만 함께 모이면 없어서는 안 될 소중한 무언가가 됩니다. 지금 이곳에 이르렀다는 것은 설령 도전과 어려움을 겪었더라도 당신의 여정이 의미 있었음을 의미합니다. 이제 남은 것은 당신을 여기까지 오게 한 동력이 무엇인지 이해하고 마음이 진정으로 원하는 것을 듣고 자신감과 결단력으로 또 한 걸음을 내딛는 것입니다. 세월이 흐르면서 많은 노인들이 선택적으로 기억을 떠올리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들은 좋은 순간을 명확히 기억하며 과거의 고통은 뒤로하고 살아갑니다. 과거를 재정비하는 이 능력은 그들이 더 가볍고 행복하게 사는 데 도움을 줍니다. 몸이 늙어가는 것을 막을 수는 없었지만 그들은 현재를 더 긍정적으로 만들기 위해 자신의 기억을 재구성했습니다. 한 할머니는 돌아보면 행복했다고 생각해요 라고 말했는데 이는 우리가 행복했는지 아닌지 결정하는 힘이 우리에게 있음을 시사합니다. 심지어 가장 고통스러운 순간들도 소중한 흔적을 남길 수 있습니다. 이 노인들은 대공황과 같은 어려운 시기를 겪었고 사랑하는 사람들을 잃는 고통도 경험했습니다. 예를 들어 한 인터뷰 대상자는 어머니, 남편, 그리고 자매를 오랜 세월 동안 돌보다가 그들이 모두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녀의 자매는 가족 중에서 가장 똑똑하다고 여겨졌지만 결국 알츠하이머에 패배했습니다. 그러나 그녀가 그 시절을 회상할 때 슬픔 대신 기쁨의 순간들을 떠올립니다. 또 다른 인터뷰 대상자는 저소득층 노인을 돕는 기관을 운영하고 있는데 비슷한 견해를 공유했습니다. 85세나 90세까지 사는 사람들은 매우 회복력이 강합니다. 그녀가 말했습니다. 저희 어머니는 남편과 부모님을 잃었고 죽음을 받아들이는 법을 배웠죠. 고통이 덜한 것은 아니지만 그들은 빠르게 다시 일어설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든 사람들에게서 배울 점이 정말 많습니다. 기억 상실은 무서울 수 있지만 선택적으로 잊는 능력은 일종의 지혜일 수 있습니다. 90세에 이르면 과거의 실수를 뒤로하고 평화를 유지하는 도구가 됩니다. 어느 날 한 요양원에서 한 노인에게 젊은이들이 노년에 대해 알아야 할 것이 무엇인지 물었습니다. 그는 마치 노년이 단지 인생의 또 다른 단계일 뿐이고 특별할 것이 없는 것처럼 놀란 표정으로 나를 보았습니다. 오늘은 어제와 크게 다르지 않고 내일도 아마 비슷할 거예요. 그가 말했습니다. 셔츠 단추를 채우기 어렵고 신발끈을 묶거나 등이 아플 수 있죠. 하지만 이것은 놀라운 일이 아니에요. 우리는 모두 그날이 온다는 걸 알고 있잖아요. 다른 노인은 자신이 언젠가 다시 자신의 아파트로 돌아갈 것이라고 굳게 믿고 있었습니다. 그는 자주 거울을 보았지만 자신의 인생이 되돌릴 수 없는 지점에 이르렀다고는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가 요양원 침대에 있든 호화로운 환경에 있든 상관없이 그의 삶은 단지 계속 사는 것이었습니다. 나이 드는 것은 일부 사람들만의 특권이 아닙니다. 모두가 나이를 먹습니다. 특히 의학의 발달로 더 많은 사람들이 늙어가고 있죠. 하지만 정말로 나이가 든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우리는 종종 노년을 부담으로 여기며 마치 우리가 더 일찍부터 우리 자신을 돌보지 않았던 대가인 것처럼 생각합니다. 그러나 진실은 노년이 대체로 아직 경험해보지 못한 사람들의 정신적 구성물이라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노년을 삶의 질 상실과 연관짓지만 반드시 그렇지 않아야 합니다. 올바른 마음가짐을 갖는다면 노년은 기쁨과 성취의 시기가 될 수 있습니다. 인터뷰를 통해 만난 노인들은 열린 마음을 유지하고 새로운 관심사를 탐구하며 의미 있는 관계를 지속적으로 가꾸는 것이 핵심이라고 가르쳐 주었습니다. 우리가 가진 큰 착각 중 하나는 몸이 약해짐에 따라 삶의 빛이 사라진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노인들은 신체적 한계에도 불구하고 작은 것들 속에서 기쁨을 찾을 수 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노년기에 의미 있는 삶을 추구하는 것은 우리가 내리는 선택과 직결됩니다.
인터뷰에 응한 많은 노인들은 무기력이나 절망에 빠지는 대신 일상의 작은 즐거움을 소중히 여기는 새로운 방식을 찾았습니다. 그들은 행복한 노년을 위해서는 새로운 경험에 열려 있어야 한다고 믿습니다. 오래된 취미를 다시 발견하거나 새로운 관심사를 찾아가는 것은 깊은 성취감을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또한 많은 이들이 축소된 사회적 네트워크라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우리의 우선순위는 변화하고 진정으로 중요한 사람들과 시간을 보내는 것이 더 중요해집니다. 그러나 완전한 고립은 해로울 수 있습니다. 진실한 우정을 유지하고 우리를 기쁘게 하는 사람들과 시간을 보내는 것이 이 시기를 완전히 바꿔줄 수 있습니다. 이 경험들에서 얻을 수 있는 주요 교훈은 노년이 상실의 시기로 여겨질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진정으로 중요한 것에 집중하고 작은 것들 속에서 기쁨을 찾을 수 있는 기회로 바라봐야 합니다. 내가 만난 노인들은 죽음을 놀라울 정도로 잘 받아들이고 있었습니다. 종종 젊은 세대는 끝에 대해 생각하는 것을 피하려 하지만 노인들은 이를 삶의 자연스러운 일부로 여깁니다. 두려움이 없지는 않지만 그들은 불가피한 것을 받아들이는 법을 배웠고 이는 그들의 삶에 더 큰 평화와 고요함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현대의학은 종종 우리가 죽음을 무기한 연기할 수 있다고 믿게 만듭니다. 그러나 우리는 언젠가는 모두 죽음에 이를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가진 시간을 어떻게 사느냐입니다. 인터뷰에 응한 노인들은 이 진리를 이해하고 있었으며 인생의 끝과 싸우는 대신 남은 시간을 최대한 활용하기로 선택했습니다. 한 인터뷰 대상자는 이 지혜를 간단하지만 깊이 있게 표현했습니다. 아무도 영원히 살지 않아요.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은 여기에 있는 동안 잘 사는 거죠. 노인들에게서 깊은 인상을 받은 또 다른 점은 그들의 엄청난 감사함이었습니다. 평생 어려움과 도전을 겪고도 그들은 셀 수 없이 많은 감사할 이유를 찾았습니다. 이 긍정적인 태도는 세월이 흐르면서 그들이 작은 것들을 더 소중히 여기게 되면서 형성된 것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종종 작은 순간들을 더 소중히 여기게 됩니다. 즐거운 대화, 따뜻한 차 한 잔, 혹은 평화로운 오후의 햇살 같은 것들이 더 큰 기쁨을 줍니다. 이 노인들은 진정한 행복이 큰 성취가 아닌 일상이 제공하는 작은 기쁨 속에 있음을 발견했습니다. 이것이 그들로부터 내가 배운 가장 큰 교훈 중 하나입니다. 우리가 가진 것에 집중하기 시작할 때 부족한 것을 불평하는 대신 우리의 삶에 대한 시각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상실이 더 빈번해지지만 그들은 여전히 감사할 이유를 찾았습니다. 감사는 역경을 더 가볍게 견디고 더 큰 기쁨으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강력한 도구가 되었습니다. 이 감사의 태도 덕분에 이 노인들은 고통을 배움으로 그리고 어려운 순간을 회복력에 대한 교훈으로 바꿀 수 있었습니다. 이들은 더 큰 평온함을 가지고 삶을 살아갔으며 삶이 완벽하지 않지만 작은 것들 속에서 가치를 발견할 수 있다는 것을 받아들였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삶에서 진정으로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자문하게 됩니다. 인터뷰에 응한 노인들은 한 가지 중요한 점에서 모두 동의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가 평생 동안 구축해온 사랑과 관계라는 것입니다. 결국 우리 삶의 진정한 차이를 만드는 것은 곁에 두기로 선택한 사람들과 우리의 관계의 질입니다. 그들 중 많은 이들이 이미 가까운 가족이나 친구, 때로는 배우자를 잃었지만 남아있는 관계를 더욱 소중히 여겼습니다. 그들은 삶에서 많은 사람을 두는 것보다 관계의 깊이가 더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진심 어린 대화와 애정의 나눔, 그리고 상호 지원이 삶을 의미 있게 만듭니다. 또한 그들은 일상의 스트레스에 휘둘리지 않고 사랑하는 이들에게 진정으로 집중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물질적 성취나 지위보다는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보내는 시간의 질이 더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이 노인들은 또한 용서의 중요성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원한이나 앙금을 품는 것은 우리의 감정적 에너지를 소모하게 만들며 삶을 온전히 누리지 못하게 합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그들은 실망을 뒤로하고 진정으로 중요한 것에 집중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그것은 사랑, 존경, 그리고 다른 이들과 나눌 수 있는 연민이었습니다.
이 6가지 교훈은 나이에 상관없이 누구에게나 중요한 교훈입니다. 우리는 노년을 기다릴 필요 없이 지금부터 이 교훈들을 적용할 수 있습니다. 행복을 선택하고 감사의 마음을 실천하고 죽음을 삶의 자연스러운 일부로 받아들이며 작은 것들을 소중히 여기고 진정성 있는 관계를 기르기 시작하면 우리는 오늘부터 우리의 삶을 더 충만하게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노인의 지혜를 배우는 것은 많은 후회를 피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삶은 짧고 남은 시간은 불확실합니다. 매일이 더 온전한 삶을 살 수 있는 기회이며 더 많은 목적과 감사함으로 살아갈 수 있는 기회입니다. 의미 있는 삶의 열쇠는 우리의 손에 있으며 올바른 선택을 하는 것에 달려 있습니다. 수많은 도전과 기쁨으로 가득 찬 긴 세월을 살아온 이 노인들은 잘 사는 삶의 비밀은 우리가 얼마나 오래 사느냐가 아니라 어떻게 사느냐에 달려있음을 상기시켜줍니다. 그들은 작은 것들 속에서도 행복과 만족을 찾았으며 피할 수 없는 상실 속에서도 이러한 교훈을 우리에게 전해줍니다. 지난 1년 동안 인터뷰한 노인들은 지혜가 단순히 축적된 지식에 있는 것이 아니라 가벼움, 수용, 그리고 감사의 마음으로 살아가는 데 있다는 것을 나에게 가르쳐 주었습니다. 그들은 젊을 때 우리는 미래에 대해 너무 많이 걱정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과거와 현재를 더 명확하게 바라보게 된다고 보여주었습니다. 이 대화를 통해 나도 노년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물론 몸은 약해지고 상실을 경험하게 되지만 노년은 평온함, 성찰, 그리고 무엇보다도 만족감의 시기일 수 있습니다. 노년을 잘 보내는 열쇠는 인생이 우리에게 부과하는 한계를 받아들이면서도 의미와 기쁨을 찾는 데 있습니다. 삶을 감사함으로 바라보고 일상의 작은 승리를 소중히 여기는 법을 배운다면 이전에는 지나칠 수 있었던 순간들 속에서 행복을 찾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노년의 가장 큰 선물 중 하나입니다. 진정으로 중요한 것을 인식하고 우리가 바꿀 수 없는 것을 받아들이는 지혜를 얻게 되는 것이죠. 나이가 들수록 앉아있는 시간을 줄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루 중 얼마나 많은 시간을 앉아서 보내고 있는지 생각해 본 적 있나요?
우리는 나이가 들수록 더 많이 움직이고 덜 앉아 있어야 한다는 것을 알고 있지만 실제로 그렇게 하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60세 이후에는 하루에 10시간 이상 앉아 있으면 치매에 걸릴 위험이 급격히 증가한다고 합니다. 게다가 오랜 좌식 생활은 당뇨병, 심장질환, 심지어 다리 부위의 체중 증가와도 연관이 있습니다. 아이들이 이미 집을 떠났고 요리나 청소 같은 일상적인 일들이 줄어들면서 텔레비전을 보며 오랜 시간을 보내는 것이 쉽습니다. 그러나 매일 앉아있는 시간을 단 1시간 줄이는 것만으로도 심장질환과 대사증후군의 위험을 상당히 낮출 수 있습니다. 장시간 앉아있는 것에 부정적인 영향을 줄이기 위한 효과적인 전략은 30분마다 5분 동안 일어나서 걷는 것입니다. 한 연구에 따르면 더 자주 움직인 노인들은 주로 앉아서 보낸 노인들에 비해 평균적으로 8년 늦게 늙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세월이 흐르면서 신체 활동 부족은 근육 손실과 에너지 감소를 초래하여 움직임이 더 어려워집니다. 따라서 각자의 신체 상태에 맞는 운동 습관을 채택하여 근육을 유지하고 활력을 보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움직이는 자는 산다, 정체된 자는 쇠퇴한다 라는 속담이 있듯이 과도한 휴식의 유혹에 저항하고 일상 속에서 움직임을 포함시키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걷기 힘든 사람들을 위해서도 앉아있는 동안 할 수 있는 운동이 있습니다. 간단한 움직임과 규칙적인 스트레칭은 노년기에도 신체를 활동적으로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많은 노인들이 더 이상 근력을 얻을 수 없다고 잘못 생각하지만 연구에 따르면 하루에 10분만 집에서 운동해도 1년 안에 근력이 20%까지 증가할 수 있으며 낙상과 같은 사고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낙상은 노인들에게 가장 큰 위험 중 하나입니다. 60세 된 한 이웃이 걷다가 넘어져 팔이 부러졌던 기억이 납니다. 그녀는 다리 근육이 약해 균형을 잃었고 회복 과정은 고통스럽고 오래 걸렸습니다. 이 상황을 목격하면서 근육을 유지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그리고 예상치 못한 사고를 방지하기 위해 일찍부터 근력을 강화하는 것이 왜 중요한지 깨달았습니다. 습관은 인생을 형성한다 라는 속담이 있습니다. 하루아침에 운동량을 극적으로 늘리는 것은 쉽지 않지만 앉아있는 시간을 줄이는 것은 노년의 건강에 큰 혜택을 줄 수 있는 작은 첫걸음입니다.
노년기의 행복의 가장 중요한 요소는 돈도, 지위도, 교육 수준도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가 맺고 있는 관계들입니다. 신뢰할 수 있고 우리의 생각을 나눌 수 있는 사람들과의 유대감은 필수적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외로움을 더 자주 느끼거나 삶이 의미를 잃었다고 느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와 걱정을 나눌 수 있는 한두 사람이 있다면 우리의 인생을 성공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은퇴와 함께 특히 직업적인 관계는 점차 사라집니다. 또한 사소한 사회적 갈등은 삶의 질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종종 우리는 오래된 인연을 끊지 못해 스트레스를 받게 되는데, 이는 오랜 세월 동안 유지된 우정이나 갈등이 있는 가족 관계에서 흔히 나타납니다. 세월이 흐르면서 더 이상 우리에게 가치를 더하지 않는 이러한 관계를 줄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50세가 넘으면 이런 관계들을 점차 정리해 나가야 한다고들 말합니다. 이는 삶을 더 평온하게 살 수 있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아이들이 자라고 사회적 의무가 줄어들면서 우리는 스스로를 돌보는데 더 많은 시간을 할애할 필요가 있습니다. 체력이 더 이상 예전 같지 않으니 피상적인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굉장히 고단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에게 기쁨보다는 부담을 주는 만남이나 연락을 억지로 유지할 필요는 없습니다. 심지어 가족 간의 관계도 일정한 거리를 두는 것이 건강할 수 있습니다. 감정적 거리를 유지함으로써 지나치게 가까운 가족 관계에서 오는 스트레스를 피할 수 있습니다. 관계에서의 스트레스를 줄이면 더 큰 평온함 속에서 홀로 있는 시간을 즐길 수 있습니다. 혼자 있는 것에 익숙해지면 정말로 중요한 관계가 무엇인지 더 명확히 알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양적으로 많은 사람을 아는 것보다 질적으로 깊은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더 가치 있게 여겨집니다. 우리의 인생은 우리를 진정으로 이해해주는 한두 명의 사람과 함께 살아가는 것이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스트레스를 주는 관계를 계속 유지하다 보면 결국 자기 자신을 소홀히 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잠시 멈춰서서 내면을 들여다보고 우리의 정신적 평화를 돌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은 인생의 나머지를 어떻게 살고 싶은지 생각해 본 적이 있나요? 특히 나이가 들면서 우리는 과거의 후회나 미래에 대한 걱정에 사로잡히기 쉽습니다. 그러나 현재에 집중하는 법을 배운다면 우리는 삶에 대한 시각을 변화시키고 작은 것들 속에서도 행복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나이를 불문하고 온전한 삶을 사는 데 있어 진정으로 중요한 것입니다. 따라서 자신의 소망과 조화를 이루며 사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가 사랑하는 일을 하고 우리를 기쁘게 하는 사람들과 함께하며 자신의 생각을 솔직하게 표현하는 것, 이것이 잘 살아가는 인생의 공식입니다. 삶이 길든 짧든 우리는 있는 그대로의 자신을 두려워하지 말아야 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스스로에게 그리고 다른 사람들에게 솔직하게 사는 것이야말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가장 큰 지혜입니다. 나이를 먹는 것은 피할 수 없지만 동시에 우리에게 우선순위를 재조정하고 더 진실되게 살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이것이 노년의 진정한 선물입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중요한 것에 맞춰 살고 다른 사람들의 판단에 너무 얽매이지 않는 기회를 얻는 것이죠. 나이가 들면서 우리가 포기해야 할 두 가지에 대해 생각해보면 신체적 건강과 감정적 건강 모두가 긴 의미 있는 삶을 위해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것이 명확해집니다. 첫 번째 교훈인 앉아있는 시간을 줄이는 것에 대한 이야기는 인간의 몸이 움직이기 위해 만들어졌다는 점을 상기시켜줍니다. 나이가 들수록 끊임없이 휴식을 취하고 싶어지지만 움직이지 않으면 오히려 노화 과정을 가속화시키게 됩니다. 매일의 작은 노력들, 예를 들어 걷기, 스트레칭 또는 앉아있을 때 가벼운 운동을 하는 것만으로도 심각한 질병을 예방하고 삶의 질을 크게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꾸준한 움직임은 우리가 더 오래 독립적이고 활기차게 살아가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두 번째 교훈인 불필요한 관계를 끊는 것에 대한 이야기는 우리가 누구와 시간을 보내는지가 우리의 행복에 얼마나 중요한지를 생각하게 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여러 가지 피상적인 관계를 유지할 에너지가 줄어들지만 이것을 상실로 보는 대신 진정한 관계를 깊이 있게 유지할 기회로 볼 수 있습니다. 우리를 이해하고 가치관을 공유하며 정서적인 지지를 제공하는 사람들과 함께하는 것이 행복한 노년을 위해 필수적입니다. 더 이상 우리에게 도움이 되지 않는 관계를 정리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아야 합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우리는 진정으로 중요한 사람들에게 더 많은 시간과 에너지를 쏟을 수 있습니다. 이 두 가지 교훈은 나이 들어가는 것이 반드시 상실의 시기가 되어야 하는 것은 아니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오히려 그것은 성장과 변화의 시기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 몸을 더 잘 돌보고 관계를 더 지혜롭게 선택함으로써 우리는 더 많은 기쁨과 평화를 찾을 수 있습니다. 노화는 부담이 아니라 균형과 평온, 목적을 안고 새로운 삶의 단계를 맞이하는 시기가 될 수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에게 이 변화들을 반영할 시간이 왔습니다. 일상 속에서 더 많은 움직임을 어떻게 포함할 수 있을까요? 어떤 관계들은 정리해 더 가벼운 마음으로 살아갈 수 있을까요? 이 두 가지 선택은 여러분의 신체적, 감정적 안녕에 중요한 영향을 미칠 수 있으며 지금 바로 행동할 때입니다. 이런 성찰이 마음에 들었다면 앞으로 더 많은 건강과 목적 있는 삶을 위한 팁과 교훈을 계속해서 받아보고 싶다면 이 채널을 구독하고 알림 설정을 해두세요. 그리고 아래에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앞으로 여러분은 삶에서 어떤 변화를 시도할 생각인가요? 함께 이야기를 나누며 이 여정을 함께 성장해 나가요. 여러분의 의견은 이 여정을 함께하는 우리 모두에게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두 가지 변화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 봅시다. 첫 번째, 나이가 들수록 앉아있는 시간을 줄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 몸은 움직임을 필요로 하며 오랜 시간 앉아있는 것은 건강에 심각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우리가 맺고 있는 관계들 중 불필요한 것을 정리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는 정서적 에너지를 절약하고 진정으로 중요한 관계에 집중할 수 있게 해줍니다.